반갑습니다. 우리 엘지엔솔 우리 상상 가족분들, 우리 가족분들을 옥한의 모치 부자로 만들어드릴 봉선자 데스. 지금 엘지엔솔 최근에 하락 조정이 오면서, 조정 하락이 오면서 지금 개인분들이 물량을 다 빼신 분들이 많아요. 개인분들이 물량을. 근데 제가 알려드리는 거는 지금 이 배터리로 인해서 이 전기차, 이 배터리 이차전지로 인해서 우리 가족분들한테 지금 다시 이제 시작하는 상승의 구간 패턴이 오고 있다. 왜냐, 지금 관세 영향으로 인해서 우리나라가 중국을 따라갈 수 있는 이런 여러 가지 이슈들의 지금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다. 어떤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느냐, 특히나 이 에이아이 시대에 이 패권을 유지하기 위한 미국의 상황을 지금 보고 있는데, 원전도 그렇고, 그러면서 제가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엘지에너지솔루션입니다. 지금 우리 가족분들이 앞에서 여기서 상승이 나와주다 보니까 이 구간에서 익절을 하신 분들이 많아요. 근데 오히려 하나 알려드린 거는 지금 이 구간 있죠. 이 조정 구간에서 외인과 특히 기관, 기관은 지금 물량을 지, 뭐 어떻게 매수하면서 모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모아가고 있다. 그럼 우리 가족분들 지금 이거 상승 구간 끝난 거 아니에요. 이거 대충 이렇게만 보더라도 그냥 이 흐름 아직도 이어지고 있고, 제가 알려드린 거는 이 에이아이 시대가 오면서 데이터 센터 때문에 이에스에스로 지금 다들 보다 삼성 에스디아이 마찬가지고 이 배터, 배터리 이쪽 전력 저장장치로 바꿨기 때문에 지금 전기차가 아니라 이 배터리 시대로 인해서 어, 상승 이 차 다시 한번 이제 상승이 다시 한번 나올 거다. 쭉 길게 봐야 된다 알려드리는 겁니다. 지금 천천히 모아가면은 충분하게 우리 가족분들한테 대시세를 한번 먹어줄 종목이다. 요거 깔끔하게 요거 그냥 먹고 끝낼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가족들 보면은 지금 저희가 언제 여기 보면은 가격 나오죠. 삼십이만 육천 원 다시 올려놓 이제 복구가 되니까 가져가라고 여기서 라인을 그어드렸습니다. 여기 보신 것처럼 다시 이 여기 보신 것처럼 여기 패턴이 지금 저희가 상승 하향세 하, 보면서 다시 올라왔기 때문에 이 라인을 복구해줬기 때문에 진입해도 좋다. 끌고 가라고 알려드린 거고, 그게 언제 여기 보는 것처럼 칠월 이십이일입니다. 칠월 이십이일. 이때부터 저희가 다시 영상에서 영상이라 이제 공유해드리면서 들고 가라고 알려드린 거고, 지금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뭐 정책이나 이제 조선 이쪽도로 많이 쏠려 있어서 그런 건데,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배터리는 지금 계속 더 커질 수밖에 없다. 배터리 시장이 왜 커질 수밖에, 누가 일단 선점하냐에 따라서 다양하지만 이 배터리 수요가 엄청나게 늘어날 거다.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데이터 센터가 계속 증가하기 때문에 이 배터리 이에스에스 이쪽에 엄청나게 데이터 센터 관련된 종목들이 올라갈 거다 알려드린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지금 딱 나오죠. 이차전지 관련해서 계속 상승이 하반기에도 이어질 거고, 앞으로 제가 봤을 때 이천이십육 년도도 내년까지도 점점 성장이 이제 시장이 커질 거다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공유를 해드리는 거고, 지금 우리 가족분들이 도대체 그럼 이 구간에서 오히려 우리 신규 가족분들 없는 분들은 기회인 거고, 왜 들고 가야 되는지, 왜 팔지 말아야 되는지 그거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오늘 지금 이슈가 하나 터졌죠. 엄청난 이제 잭팟 얼마? 십오조. 십오조 규모의 이 이슈가 나왔습니다. 십오조 규모의 이슈가 나왔는데, 근데 이거 정확한 공시 내용을 보면은, 공시 내용이 여기 보면은 이제 벤츠죠. 메르세데스 벤츠. 근데 여기 시작일은 딱 보면은 이천이십구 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계약 수주 일자는 이제 어제 날짜로 나왔지만, 어쨌든 알려드리는 거는 이거는 이제 선반영이 뭐 실적이 달라면은 아직 뭐 아니다. 너무 멀었고, 그래서 주가 반응이 크게 없었고, 하지만 어쨌든 그만큼 이 전기차 쪽 분야에 대해서 그만큼 이제 유럽 진출을 하면서 계속 유럽을 진출하면서 늘려가고 있다는 걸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제 이렇게 앞선 여태까지 나왔던 것들 지금 이 성과를 나오는데, 제가 알려드리는 거는 지금 전기차는 어쨌든 수요가 다시 증가를 하고 있지만, 지금 이 앞으로의 향후 삼 년에서 오 년간은 전기차보다는 제가 알려드리는 거는 다른 배터리입니다. 배터리 어디? 이에스에스 이쪽이 좀 더 크다. 지금 일단 뭐 신기술로 해가지고 고급 배터리로 일전에 악재가 나왔던 이런 지금 이제 기술들이 나오고 있지만, 제가 알려드리는 거는 지금 이겁니다. 이거 이에스에스 전환으로 지금 하반기 가동률이 이끈다. 지금 보이신 것처럼 여기 보이잖아요. 가동률 추이가 지금 계속 가동률 추이가 내려갔어요. 내려갔는데 지금 거의 절반만 나왔다가 지금 다시 올린다는 게 제가 알려드렸죠. 이에스에스 이 배터리가 엄청나게 수요가 증가할 거다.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미국이 지금 에너지 정책으로 원전을 네 배 늘리잖아요. 원전. 원전을 네 배 늘리는데 그게 이유가 뭐예요? 이 스타게이트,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이게 스타게이트 프로젝트가 뭐 어떤 거였죠? 데이터 센터를 미친 듯이 늘리는 거죠. 데이터 센터. 지금 이 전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미국에 있는 빅테크들, 뭐 이제 아마존, 구글 다 미리 막 핵융합까지 미리 전력을 선점하잖아요. 전력을 선계약을 하고 있잖아요. 전력 계약하는 게 그만큼 전력이 중요해지면서 이 전력과 관련된 이 데이터 센터 관련된 게 이에스에스용 배터리가 엄청나게 수용이 늘어날 거다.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제가 알려드리는 겁니다. 각 지금 뭐 관세나 이제 정치 정책별로 각 나라마다 뭐 여러 가지 상황을 봐야지만, 이 에이아이 시대 이 패권, 에이아이를 쥐고 패권을 쥐는 나라가 강국, 그걸 유지한다 앞으로 미래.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국이 일 등인 거고 중국이 이 등입니다. 근데 이거를 유지하기 위해서 미국이 어떻게 이 원자력을 네 배를 늘리면서 그만큼 투자를 하는 이유가 알려드린 것처럼 에이아이 시대를 주권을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면서 중국을 누르는 건데 여기 들어가는 기본 베이스들, 기본 베이스들 이것들을 우리 가족분들이 이것만 알고 있어도 어떻게 장기 투자는 그냥 가져갈 수가 있다, 뭐 먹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전력 제일 중요하다 그랬죠. 그러면서 여기 들어가는 게 발전기와 이에스 저장장치, 이것들만 보더라도 이 세 가지만 우리가 가족분들이 공략을 하잖아요. 이렇게 이것만 해도 그냥 이 년, 삼 년 동안 이것만으로도 나중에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다. 지금 알려드린 것처럼 이 태양광과 풍력이 들어가는데 이거에 대해서 어쨌든 저장을 하는 게 이제 전력저장치 이에스에스입니다. 이 저장장치 필요하죠. 엄청나게 중요하니까. 그러면서 이 원전도 들어가는 거고. 근데 여기에 들어가는 이거를 짓기 위해서 유지하기 위해서는 전력이 어마어마한다는 거를 제가 알려드리는 게 이것만 보면은 그림이 나옵니다. 지금 데이터 센터의 기반 시설이 딱 여기 보이죠? 여기서 제일 우리가 그냥 쉽게 알 수 있는 거 뭐예요? 배터리와 발전기죠. 거기서 추가적으로 또 여기 들어가는 게 지금 여기서 보이는 것처럼 발전기. 이것만 알 수 있습니다. 추후에 뭐 이제 냉각탑이랑 뭐 이제 뭐 반도체랑 이제 뭐 알려드리면 보안 시스템 이런 것들이 있겠지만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배터리와 발전기. 어쨌든 전력이 무조건 받쳐줘야지만 전력이 받쳐주지 않는 이상 데이터 센터를 할 수가 없어요. 건설 먼저 뭐 건설 부지 땅 사고 땅 사고 땅 구하고 건설하는 게 먼저죠. 근데 전력을 확보를 안 하, 못하면은 지을 시도조차 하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력이 메인으로 계속 올라갈 거다 알려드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앞에서 알려드린 것처럼 이 이에스 전력 저장장치와 전력 기기를 같이 알려드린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엘에스 일렉트로닉으로 추천드렸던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 가족분들이 이거를 아셔야 돼요. 에이아이 시대. 어쨌든 physical 에이아이잖아요. Physical 에이아이. Physical 에이아이 휴머노이드죠. 휴머노이드. 근데 거기에 뭐 들어가요? 피지컬의 로봇에 여기에도 배터리가 들어간다. 배터리. 그러니까 이 지금 이 배터리가 전기차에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요거 알려드린 것처럼 이 데이터 센터와 데이터 센터와 로봇에 들어가는 이 배터리 수요를 우리는 생각해야 된다. 전기차가 아니에요. 전기차보다는 이 데이터 센터와 이 로봇에 들어가는 수요가 계속적으로 늘은 증가할 거기 때문에 이쪽에 지금 사업을 포커스를 맞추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중국의 관세가 몇 프로 붙었냐? 사십 퍼센트 붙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K배터리에게 엄청난 우리 한국인의 기회다. 중국, 중국을 뺏어올 수 있는 기회인 거고, 그만큼 지금 이 관세, 이 세금에 붙는 거 아이알에이 법에 의해서 지금 이거를 통과 혜택을 받는 거를 우리가 지금 현지화, 여기서 현지화를 하면서 지금 유럽까지 진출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이 지금, 지금 현재로서의 단순한 움직임, 그냥 현재의 움직임만 보실, 보실 게 아니라 제가 알려드리는 거는 큰 그림을 보셔라. 큰 그림을 보시고 앞선 나왔던 이 엘지 엔솔의 벤츠 이거 전기차가 아니라 앞서 나왔던 이 공시 있잖아요. 공식 잭팟이 어쨌든 테슬라라고 지금 다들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액수가 컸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이 지금 여기 이제 애리조나에 어쨌든 이제 현지화 생산으로 인해서 그만큼 수요가 늘어난다. 여기서 지금 미국에서 입지를 다지고 있다. 중국이 어쨌든 이제 이 현지화를 안 할 거란 말이에요. 한다 해도 솔직히 걔네 입장에서는 크게 일단은 지금 봐야 된다. 왜냐, 관세가 어쨌든 사십 퍼센트 우리나라가 먼저, 그리고 기술 가지고 먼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선점을 다시 해오면은, 해가면은 빼와서 오면은 그만큼 늘 수밖에 없다는 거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요거 보시면은 지금 여기가 딱 이제 수량들을 표시하는 겁니다. 외인과 기관과 개인인데, 자, 이거 보시면은 이 구간에서 여기서 이 구간만 보더라도 개인들은 지금 다 팔고 나갔어요. 쫄아가지고. 근데 제가 알려드렸는데 기관들은 당연히 더 들어오고 외인들은 수급이 당연히 늘어나고 있어요. 여기서 기관이 좀 여기서 잘 보세요. 기관이 여기서 지금 계속 수급이 들어왔고, 근데 이, 여기서 들어왔는데 여기서 머물러 있다가 잠깐 살짝 뺐지만 이거를 주가를 한 번 더 안 올리겠습니까? 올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기서 들어왔는데 이 구간에서 개인들이 팔 때 이 구간에서 들어왔는데 기관이 이거를 여기서 털게 매도를 하겠어요? 매도를 안 하겠죠. 여기서 매도 안 합니다. 더 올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이 지금 여기서 놓치는 게 아니라 매도를 해서 그냥 빼는 게 아니라 무조건 들고 가서 기관이나 이제 외인들이 계속 올려줄 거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관도 외인도 지금 한번 올렸다 뺐지만 다시 올라와서 수급을 늘려, 수량을 늘려가고 있는 구간이다. 지금 우리 가족분들이 이걸 체크하셔야 돼요. 특히나 여기 본 것처럼 개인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외인이나 기관들이 얘네가 손해를 보겠습니까? 절대 손해를 볼 사람이 아니다. 지금 기, 외인 같은 경우는 이제 바닥에서 모아가서 올라가는 단계인 거고, 좀 수량이 뺐다가 여기서 뺐다가 오히려 이제 지금 같이 여기서 수량을 모아가는 단계. 기관도 지금 여기서부터 어디 올라가고 있나, 여기서부터 모았다. 이천이십사 년부터 여기서 여기서 지금 개인들이 팔아갈 때 이때 반등 나와줄 때 이 구간에서 우리 기관들은 모아가고 있어요. 그럼 기관들의 평단가가 어디겠어요? 이 구간이에요. 이 구간 삼십, 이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 이 구간에서 평단가가 지금 이제 외인 기관들은 여기 삼십이만 원에서 삼십칠만 원 사이, 여기가 평단가인데 여기가 대략적으로 삼십오만 원 평단가인데 위아래로, 그럼 기관을 더 올릴 수밖에 없다. 얘네가 손해를 보기 위해서 절대 손해를 안 본다는 거. 그러니까 우리 가족분들이 홀딩 하시면서 쫄지 말고 들고 가시고, 오히려 추가 매수, 저는 추가 매수하면서 우리 가족분들이 장기적으로 길게 보셔라. 근데 손가락만 빨고 기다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준비한 것들이 있는데, 일단 하나 알려드리면은 국내 지수가 지금 계속 여러가지 뭐 세법이나 뭐 노란봉투법인에서 정책 관련해가지고 지금 지수가 지지부진하다. 근데 해외 지수는 어떻게 계속 고점을 갱신하고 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제가 준비한 것들 보여드리면은 우리 가족분들한테 여기서 제가 알려드리는 거는 우리 가족분들 위해서 지금 이렇게 매일 이렇게 영상, 영상과 상관없이 에이티엠이라고 매일 수급에 들어온 것들을 미리미리 알려드리면서, 그러면서 이 해외 시장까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공략을 해드리고 있다. 이게 저번 달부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번 달도 지금 벌써 저희도 손절이 있지만 이렇게 수익 난 게 이렇게 어떻게 저희가 제가 준비해서 공유해드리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가족분들이 일단 국내 지수를 보면은 지금 최근에 이 사월 달부터 해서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이 사 개월 동안 엄청 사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지수가, 국내 지수가 사십 퍼센트 이상 올랐고, 근데 이 네 달째 칠월부터 해서 지금 두 달째 이 삼천, 코스피 삼천대에서 횡보 조정 중이다. 박스 조정 중인데, 박스권으로 지금 박스 횡보 중인데, 우리 가족분들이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세법, 뭐 노란봉투법, 뭐 관세, 지금 뭐 정책, 지금 이런 이슈들이 너무 많아서 이것들이 해소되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지수가 아직은 조정 중이고, 여기서 큰 이 차 상승 다시 한번 나오려면은 이 변환되는 그런 이제 이슈 호재가 크게 뭔가 하나가 터져야 되는데, 터져줘야 되는데, 지금 아직 이 너무 이 정세가 장세가 정리돼야 될 것들이 흐름이 많다. 그러기 때문에 지금 알려드리는 거고, 또 하나 뭐, 아, 동아시아, 아시아 지역들도 지금 지수가 전체적으로 뭐 신고가 고점 갱신하고 있는데, 특히나 이제 이거 나스닥 종합입니다. 나스닥 종합이고, 보면은 여기서 한번 빠지고 나서 이렇게 지금 주기적으로 딱 보면은 올랐죠, 올랐죠. 지금 여기 또 상승 중이다. 지금 우리나라는 지금 알려드린 게 좀 이제 해외랑 상황이 지금 틀리다. 우리나라랑 국내랑. 그렇기 때문에 같이 지금 이렇게 상승하는 구간 흐름을 탈 때 이 해외랑 국내랑 같이 공략하는 게 좋다. 뭐 어떻게 같이 공략하느냐, 그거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 일단 지금 우리나라, 우리나라는 이런 이슈가 나온 것처럼 아직은 지금 지수가 아직 불안정한 상황이다. 여태까지 해소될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그런 거고, 그러면서 우리 가족분들한테 제가 알려드린 건 이 예수금 시드를 어떻게 운영을 하느냐, 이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시드 관리하는 거.
메인 종목이라고 해서 메인 종목에 여기다가 백 퍼센트 몰빵하는 거 절대 안 된다 알려드리는 거고, 메인 종목은 못해도 한 종목에서 두 종목으로 나눠서 가져가는 거면서 이 단타와 단기를 제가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수익이 나면은 이거를 어떻게 메인 종목에다가 수익이 나면은 이거를 메인 종목에다가 비중을 여기서 늘리면서 이 메인 종목들의 개수를 한 종목 하는 거 또 한 종목 플러스 한 종목 계속 늘려가는 거다. 그래서 알려드리는 거고, 그럼 예수금 시드를 천만 원 가지고 있을 때 이 단타와 스윙 종목 요거를 이제 대략적으로 이제 단타는 백만 원 정도로 하시는 게 제일 편한, 부담 없을 거고 리스크적으로. 그리고 이 스윙 종목을 이제 삼백만 원 정도 이렇게 하셔도 충분합니다. 삼백, 삼백에서 사백 정도를 하셔가지고 스윙 종목을 운영하는 건데, 이걸 어떻게 하느냐. 지금 단타 같은 경우는 알려드린 게 해외 증시가 좀 더 좋다. 왜냐, 지수가 쭉쫙 올라가기 때문에 그만큼 돈이 많이 움직이겠죠. 그러면서 알려드린 거고, 일단 국내 종목들에서는 오늘 많이 올라간 게 최근에 이제 에이아이랑 지금 뭐 바이오 하면서 오늘 로봇들이 반등이 많이 나왔습니다. 로봇들이 계속 한동안 조정이 이렇게 나왔는데, 하지만 우리는 여기 이 구간에서 계속 반등을 먹고 있었다는 걸 알려드리는 거예요. 왜냐, 우리 가족분들은 이 빠질 때마다 음봉에 사서 들어갔다. 지금 여기 보면은 아직도 더 어차피 갈 이 구간이 더 올라갈 수가 있지만 지금 여기 빠졌을 때 이런 음봉, 이거 같은 경우 오늘 반등이 나왔잖아요. 근데 우리는 어제 여기서 공유해드렸습니다. 아직도 기회고 로봇 없으면 사도 된다고. 보이시나요? 이렇게 사도 된다고 올려드렸습니다. 이게 구월 일일 날짜입니다. 구월 일일 날짜. 구월 일일 날짜고, 그러고 나서도 원래 그 전에 여기 보면은 팔월 십이일 지금도 사기 편할 거다 이렇게 이제 알려드린 게 팔월 십이일입니다. 팔월 십이일. 팔월 십이일이 음, 대략 이쯤 되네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한테 이 구간에서도 한번 잡아드리고, 뭐 여기서도 잡을 수 있지만 어제도 잡아드렸다. 어제 잡은 분들은 벌써 십 퍼센트 그냥 수익인 거죠. 근데 요거 다시 한 번씩 음봉이 이렇게 파동이 나와주면서 간다. 그러면은 또 진입하셔도 되는 거다. 요런 것들을 알려드린 건데, 일단 제일 궁금하신 게 단타를 하는데 국내 단타가 아니라 해외 단타를 어떻게 하는지, 국내도 같이 가능합니다. 저희가 매일마다 영상 올려드린, 매일 자료 정보를 올려드리는데, 보시면은 오늘 날짜죠. 오늘 날짜 올려드린 거 이렇게 시초가에 수급이 들어온 것들, 대체 거래소가 아닌 것들, 그냥 정상 이제 원래 이제 정상 거래만 하는 것들을 올려드린 겁니다. 이렇게 저녁, 전날 저녁에 밤에 미리 준비할 수 있게 공유를 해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구월 일일날 어제 올린 건데, 이게 딱 보면은 어제 장이 좀 좋았다 보니까 어제 오늘보다 이렇게 다 슈팅이 나왔다, 우리 가족분들. 그러면서 일단 해외 증시를 어떻게 공략을 하느냐, 우리나라 가족분들 아시겠, 상상 가족분들 아실 거예요. 지금 여기 거의 상한가 갔는데 우리나라는 limit 플러스 마이너스가 삼십 퍼센트입니다. 근데 이제 미증시는 미증시는 이 삼십 퍼센트 제한이 없습니다. 하루에도 몇 프로, 백 퍼센트 이상 충분히 간다. 이백 퍼센트까지도 나올 수 있다. 그만큼 근데 이제 다운도 내려갈 수 있으니까 리스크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뭐라고요? 단타. 단타인데 아까 얼마 하랬죠? 시드가 천만 원이면은 백만 원 정도만. 뭐 오십에서 진짜 좀 쫄보다 하시면은 걱정되시면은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사이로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 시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만 이렇게 단타를 운영하셔야 된다. 그거에서 알려드리면 어떻게 하고 있느냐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매일 이 밤에, 어차피 낮에는 오전에는 본업이 있어서 대부분 어려웠을 겁니다. 본업 때문에 다 어려우니까. 근데 해외 증시니까 시차가 틀리니까 몇 시에요? 밤 열 시. 밤 열 시에서 저희가 이제 공유해드리는 거고, 이거를 지금 보면은 여기 시간 나오죠? 여기 열 시 십육 분 이렇게 해서 저희가 종목을 선정해드립니다. 모바노 이제 진입을 하겠죠. 진입을 하고 상승 중 몇 달러였어요? 일 점 일오 달러, 일 점 일오 달러에서 시작을 해서 결국에는 어떻게 바로 이제 슈팅 상승 중 나오면서 슈팅이 나왔다. 이렇게 해서 아까 이제 팔십사, 육 퍼센트였잖아요. 이렇게 팔십육 퍼센트인데 그러고 나서 이제 구십사 퍼센트까지 이렇게 짧게 나왔고, 그 다음 종목 누클레스, 누클레우스를 몇 달러? 오 점 일 달러, 오 점 일 달러에 시작한 거를 올라가면서 오 점 팔 달러까지, 이것만 해도 십 퍼센트가 넘게 나왔죠. 지금 이게 삼십팔 퍼센트에서 진입을 했는데 오십칠 퍼센트까지 갔다. 거의 십구 퍼센트 나왔다 보면 되죠. 약 이십 퍼센트. 이렇게 지금 단타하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거고, 아까 모비노 갔던 게 결국에는 얼마나 갔어요? 구십구 퍼센트까지 더 올라갔다는 거. 이거를 실시간으로 지금 시간을 보시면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는 거예요. 실시간으로. 아까 알려드린 것처럼 열 시 이십 분, 열 시 삼십 분 저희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기 때문에 따라오면은 추가적으로 걱정이 없다는 거 알려드리는 거고, 이렇게 이제 하늘을 해드리는 거고, 자, 이거는 일전에 저희가 일주일 전에 주말에 전에 이게 십사일날 공유해드린 건데, 저희가 이거에 대해서 진짜로 이게 수익이 나냐 안 나냐, 수익이 나냐 안 나냐, 이게 무료인데 무임승차인데 어떻게 수익이 나냐 궁금하실 텐데, 하나 알려드리면은 우리 가족분들이 이거에 대해서 인증을 해줬다. 여기 보시면은 인스파이어, 이, 이 종목이죠. 인스파이어랑 그때 나왔던 게, 그리고 여기 보면은 바이오메리카, 바이오메리카도 있었고, 여기서 이거에 대해서 가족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게 인증을 보내주셨다. 우리 가족분들이 이 보시면은 지금 이 다 보면은 해외에 이제 규-, 규정이죠. 해외 시장이죠. 아까 알려드렸던 인스파이어, 베터리너, 리너리, 파트너스 이거에 대해서 지금 수익률이 이렇게 나왔고, 지금 이거 아니어도 우리 가족분들한테 계속 이렇게 시장들이 나오고 있다 알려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여러 명 가족분들이 인증을 해줬습니다. 여기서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뭐 예수금이 오십만 원이든 백만 원이든 그렇게 들어가셔서 충분히 할 수 있다. 원화 매도 금액 여기 나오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 정도만 딱 리스크를 충분히 요것만 하셔도 가능하시다, 우리 가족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거고, 그러면서 아까 알려드리는 게, 그러면서 이 해외 시장 공략하는 거 이거 실시간 여기에 무임승차 하시면은 충분히 들어오실 수 있다 알려드리는 거고, 어떻게 아까 알려드린 것처럼 이, 이 크루즈 탑승방 저희 무료방에 입장하시면은 무임승차 제 번호로 문자 남기시면은 바로 바로 여기에 제가 승인 요청해드린다. 이것처럼 공지가 있기 때문에 요거 체크해서 시간 체크해서, 왜냐 티, 저녁에 우리 가족분들이 생각해보세요. 가족분들이 티비를 보면서 매일 밤 매일 밤 뭐지 드라마 하는 시간 밤 열 시 열 시에 이렇게 오셔서 실시간으로 따라오시면은 충분히 집중하면은 단타 가지고, 국내 시장은 단타 먹어봤자 플러스 오 퍼센트 정도잖아요. 플러스 삼에서 오 퍼센트 안정적으로 하는 게. 근데 해외 시장은 그만큼 큰 폭이 크니까 손절가만 잘 잡고 따라오시면은 십 퍼센트 이상을 더 배 이상을 노릴 수가 있다는 거 이렇게 해드리는 거고, 그러면서 국내 단타, 국내 시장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 그거에서 또 알려드릴게요. 국내 시장은 아까 알려드린 것처럼 이 종목들 에이티엠을 매일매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 돈의 수급이 들어온 것들을 같이 이거를 공략을 하면서 아까 뭐 세수금 시대에 뭐 삼백에서 사백 정도를 운영한다 그랬잖아요. 단, 단타로 단기 말고 단기로 단타는 이제 한 백만 원 정도만 하시고, 그러면은 이 삼, 사백 가지고 이거를 다 한 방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것도 종목을 나눠서 최소 두세 종목으로 세 종목, 두세 종목으로 공략을 해야 된다. 이거에서 하는 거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아까 올린 것처럼 아까 하이젠알에 하이엔 하이젠 알엠처럼 미리 들어가야 되는 건데 이렇게 미리미리 들어가야 된다. 지금 알려드린 것처럼 최근에 많이 올랐던 게 또 하나, 여기 지금 이렇게 올라간 거 에이티엠 드리는 거 말고도 H중공업 많이 올라갔죠. 많이 올라갔는데 이거는 우리 가족분들 지금 우리는 이미 익절을 대부분 했습니다. 익절을 어떻게 했느냐, 이제 보면은 저희가 우리 가족분들이 원래 이 전부터 조금씩 계속 모았습니다. 원래 조선업 관련주니까 조선 관련주라서. 근데 여기서도 계속 알려드렸어요. 알려드리면서 지금 이렇게 수익률이 나왔는데, 요거 같은 경우도 뭐 이제 짧게도 볼 수, 보셔서 중간에 여기서 터시는 분들도 있지만, 우리 같은 경우는 이 칠월 팔일 보면은 칠월 팔일 여기서도 지금이라도 사세요. 늦지 않은 분들, 놓치신 분들은 항상 신규 분들이 계속 구독자가 늘어나니까, 우리는 구독자가 늘어나니까 타이밍 오면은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슈팅이 나왔다.
이 수익에 대해서 못 믿는 분들 있지만 지금 이건 당연히 저 혼자만으로는 인증하는 게 말이 안 되는 거고, 그만큼 우리 가족분들이 슈팅이 나온 것들 지금 보시면 사십삼 퍼센트도 있죠. 늦게 잡으신 분들 이렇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슈팅률이 나온다는 거 알려드리는 겁니다. 우리 가족분들이 요거를 꼭 체크하시면서 여기 우리 무임승차방에 들어오시면은 기다리는 동안 메인 종목들을 기다리는 동안 홀딩하는 동안 어떻게 이런 이제 단기와 단타를 같이 공략을 해야 된다. 본업이 바쁘신 분들도 있지만 본업이 바빠도 퇴근하고 저녁에는 한가하잖아요. 예, 저녁에 한가하면은 단타하면 되는 거고, 근데 단기로도 이렇게 중간중간에 우리가 장중에, 장중에 가격을 드리는 게 진입을 알려드린, 사라고 알려, 신호를 드리지만 알려드리는 거는 우리가 어떻게 여기서 지금 뭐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차트를 같이 드립니다. 라인을 라인을 이렇게 지지 라인을 뜨는 지지자나 목표가를 같이 드리기 때문에 따라만 오시면 된다는 거 지금 알려드리는 거고, 그리고 오늘 반등 나와주는 이 성광밴드, 성광밴드도 우리가 이 날짜 여기서 이 구간에 진입 구간을 알려드렸다. 딱 날짜 금액이 없는 얼마죠? 여기 삼만 팔, 이만 팔천구백 원, 이만 팔천구백 원이면 이 삼만 원 아래니까 여기란 말이야. 여기 여기가 이십일 일 이때 알려드렸다. 여기 날짜가 딱 이십일 일 날짜 보이시죠? 이십일 일 날짜, 이 차타가 날짜가 팔월 이십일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들어간 게 슈팅이 얼마 나왔냐? 여기 삼만 원에서 대략적으로만 이렇게만 쏴도 지금 거의 이제 이십 퍼센트 가까이 슈팅이 나왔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 가족분들이 같이 먹어야 된다. 메인은, 메인은 중장기로 당연히 들고 가면서, 중장기로 들고 가면서 이런 이제 오백만 원 나머지 뭐 한 사백에서 오백만 원 가지고 우리 가족분들이 단타 백만 원, 백만 원 가지고 단타 하면은 그것만으로도 수익이 높게 나온다. 이거 아까 안 보여드렸는데 저희도 신이 아닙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팔월 이제 저희가 초푸도 했는데 이렇게 저희도 손절한 날이 있습니다. 손절한 날이 있는데 지금 어쨌든 수익률을 보면은 삼백 퍼센트가 넘어갔죠. 여기서 우리 가족분들이 매일매일 저녁 밤마다 열 시에 이거를 해서 십 퍼센트씩만 먹어도, 십 퍼센트씩만 먹어도 일주일에 못해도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를 먹는다는 거예요. 왜냐, 한 종목으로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최소한 일주일에 삼십 퍼센트씩만 먹어도 우리 가족분들이 사 주면은 몇 프로예요? 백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백 퍼센트 이상의 슈팅이 나오기, 수익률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단타만으로도 지금 해외 시장을 공략하는 거는, 지금 공략하는 거는 리스크를 보더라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 맛이 있다. 예, 메리트가 있다. 맛이 있다는 거 알려드리는 거고, 우리 가족분들한테 그만큼 여기서 삼백오십 퍼센트, 삼백 퍼센트를 다 먹을 수는 없겠죠. 일이 있으니까, 항상 일이란 건 변수가 있으니까 가족분들이. 근데 하지만 여기서 절반만 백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에서 백오십 퍼센트만 먹어도 어, 우리 가족분들 생각해보세요. 한 달 동안 백만 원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이 정도의 수익이 나온다. 그러면은 그 한 달 뒤에 뭐였어요? 이백에서 못해도 이백오십만 원 예수금이 늘어나겠죠. 그러면은 또 여기서 수익 본 거 백만 원 수익 플러스 된 거를 어떻게 다른 종목을 메인 종목에다가 중장기 종목에다 비중을 더 실어서 시드를 크게 크게 계속 기-, 킬러 크 <clears throat> 크게 늘려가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거고, 우리 가족분들 지금 혼자서 하시는 것보다 꼭 여기 오셔서 우리 가족분들이 무임승차 꼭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지금 우리 가족분들이 지수가 국내 시장이 지금 지수가 솔직히 뭐 여러 가지 해소될 게 많아서 불안정한 상태입니다. 불안정한 상태에서 지금 이게 가을 시월까지는 구월에서 시월까지는 이 삼천오백을 넘기기는 힘들 거라고 봅니다. 저는 오히려 이제 추석에 끝나면서 추석 전후로 해서 이 삼천 이제 삼백을 넘겨야지만 사 분기 때를 공략을 이제 하면서 그때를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이 저와 함께 한 배 타시면서 무임승차 해가지고 제 번호로 오셔서 꼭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해외 시장 단타 이 밤마다 저녁 밤 열 시면 얼마나 편합니까? 밤 열 시에. 예? 아침에 정신없을 때 한 필요 없고 밤 편하게 단타 하시면서 매일 이렇게 수익 챙겨가시면서 우리 가족분들이 꼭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